안녕하세요. 그 이거 나 어 뭐.
저 부산 갔다 왔어요. 덕메스.
그래서 이게 선물 샀는데 지가 일단 나온 거 자랑을 먼저 해야 된대요.
제가 또 제가 또 김보성이거든요. 김보성 맞나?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의리 의리가 넘친다 이거지.
뭔 소리야? 아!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제 거 사면서 또 집에 있는 지렁이가 생각나가지고 사왔어요. 어때요? 로맨틱하 로맨틱하죠.
공개해주세요.
일단은 이거 뭐냐면 애니창 부산 애니창고라는 데서 문스도 카드인데 그 예시 있잖아.
어.
예시 사진도 없고 그냥 냅다 이렇게 있는 거야. 처음 보는 매물이. 그래서 사봤는데 뭐 나왔냐면 저는 일단 섹시한 머리.
헐, 헐, 헐.
이렇게 포토마피아 조합으로 어, 두 개 샀지.
<laughs> 이렇지다. 두 개?
나는 내 거잖아.
한 장 들어있어?
응, 한 장 들어있어 하나당. 근데 이게 칠천 오백 원이었는데 처음 보는 거라 그냥 사봤어.
개 비싸, 너.
아, 그 예시
이거 너무 좀 충격인데?
쓰레기 같은 파사재질 하나 들어있는데 칠천 오백 원인 거예요.
그니까.
그래서 뭐 그냥 솔직히 빡 개 짜증났어요.
다음 것도 공개해주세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덕맥 아니 지렁이 건 안 사왔는데 이거 고조 뽑았고 잘못 집어서 사실 이거 집었어.
정말 주술회전 그 새로 나온 그 굿즈 아시죠?
이거 그리고 이거 하이큐.
카게야마, 아니 카게야마 뽑았네?
어, 쩔지? 이거 뒷면도 있어. 이렇게 감동적이게.
손을 넣.
쩔. 히로아카 애니플러스 가서 그 요거 어, 애니플러스에서 샀어.
이거 애니플러스에서? 우와, 호크스. <laughs>
응.
아무튼 이거 저도 한번 뜯어볼게요. 선물 받은 걸로. 음, 문스독이에요, 문스독. 하나, 둘, 셋.
어.
오!
<laughs> 공짜로 얻었는데도 기분 안 좋은 상황.
그래, 이거 해볼게요.
네가 네 돈으로 산 것도 아닌데 뭘 그렇게 아쉬워하세요?
두 개나 들어있어?
하나 들어있다고 그것도 모두가 한 아니야, 한 장.
두 장 들어있다 되는데?
어 그래? 한... 어 스키다.
오!
어? 어 왜 뭐지?
이게 앞뒤로 해서 두 장인가?
아 그런가 보다.
우와, 멋진데 이거?
응. 안녕.
히로아카.
거든. 그래? 어. 하나 둘 셋.
아,
엔데고야? 뭐야 엔데고잖아. 하나. 엥? 한 마리의 고릴라 같나 우리? 너무 귀엽다 근데 이거.
카짱!
카짱. 잘 뽑아왔네 그치 이거는.
그니까 주인을 잘 찾아왔네.
응. 이만 마칠게요. 그, 그리고 근데 우리 요즘에 약간 먹방 유튜버 자리 노리고 있잖아. 그 내가 처음 에그타르트 영상 찍을래?
<laughs> 미친 거 아니야? 관련도 없는 걸.
나 여러 장르에 도전해보고 싶어. 안녕하세요, 덕매예요.
아, 이건 사칭이잖아.
<laughs> 이거 해보고 싶었는데. 멋있다. 우와.
동반 디자인은 포토로키도 이렇게 바꾸고도 있어.
그래? 아무튼 나는 이거 키링 한번 해봐야겠다. 넌 안 해? 뭐?
나는 아 누구 뽑고 싶으냐면 아 못 골라. 나 이렇게 네 개 중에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 근데 아이자도 엄청 귀여워. 아 근데 여기 B 나눠져 있네.
어 근데 너 여기서 너 갖고 싶은 거 아이자밖에 없어서 안 돼. 네 개 중에 하나 이렇게 미도리야, 바쿠고, 토도로키, 키리시마 중에 나오게. 나오게 네 개 중에 하나, 네 개 중에 하나.
나도 뽑아볼게. 음, 눈을 감고 내가 고르는 방법 눈을 일단 감아. 이게 토도로키가 파란빛이잖아.
그러다 파란색 고르면 레전드.
그래서 하늘빛이지. 그래서 하늘빛을 이렇게, 이렇게 눈을 감고 이렇게 골라보는 거야.
눈을 감아도 안 보여.
이게 그러면 딱 여기서 빛이 나는 거야.
빛이 나는 솔로.
근데 이 둘 중에 두 개에서 여기 중간에서 빛이 나서 어디 지금 모르겠어.
나는 솔로.
이 뭐 하는 거야?
피카츄.
<laughs> 나는 그러면 이게 처음에 뽑혔었거든? 이걸로 할게.
어.
시험 문제에서도 항상 처음에 고른 걸로 해야 돼.
오. 야 이거 잘 나눠야 돼.
그래, 이걸 내 거 할게.
어 그래 그래. 음료수 고르고 올게요. 이것이 콜라보 카페의 매력인 것이야. 등신대, 등신대 없는 카페 카페를 취급 안 함.
나도인데.
이거 레아림. 왕. 이브 노래 나오는 중.
제가 이브도 좋아하거든요.
우와. 너무 귀여워. 아, 저희 커플도 잘 나왔죠. 뒤에 진도 있어.
하나 더 있어.
베스트 진. 베스트 진 맞아?
지니어스인가? 베스트 지니어스.
지니어스 맞아.
베스트 지니스였어.
<laughs> 아무튼 맛있겠다. 뒤에 등신대 보이는 거 이 얼마나 선녀 같은 무릉도원인가.
어, 이게 이게 콜라보 이게 콜라보 카페 또 오디오 겹쳤다. 아, 미안합니다.
무릉도원.
지금 콜라보 카페 행복 달콤함. 지금 너무 달콤해.
아! 귀여워. 이 진짜 딱 하나의 단점은 그냥 서서 서서 먹어야 된다는 점이.
애니메이트는 그것뿐이야.
인권유린. 암튼 이거 뒤집어보자.
아, 나 콜라보 카페 했으면 좋겠는 카페 생각났어. 뭔지 알아? 애니플러스랑 애니메이트를 콜라보해서 여기 의자를 놓는 거지. 어때?
<laughs> 오버 미침. 야 이거나 뒤집자. 컵홀더부터 뒤집어줘.
컵홀더? 이거?
응.
코스터? 이거 위에 거 누가 할래? 총, 아, 총 네 장이다.
나 나 나 나 나 나. 어 나 나 나. 어 니나 니나 니 고릴라야.
니나, 니나 하자. 니.
하나 둘 셋.
어! 나야. 하나, 둘, 셋.
어 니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응. 저, 저, 나 토도로키 잘 뽑지. 나 토도로키 잘 뽑지. 이건 두 장이야. 이번에 위에 거 내 걸로 할게.
어.
하나, 둘, 셋.
아 이야우르. 하나 둘 셋.
나 지금 정색했어. 일단 먹어보자. 먹고 맛평해보자.
레드 라이엇의 뭐 무슨 드링크?
뭐부터 먹을래?
상남자 드링크.
너부터 먹어봐.
어.
네?
맛있어.
나도 먹어볼게.
그래서 크랜베리 주스 맛이 나는데 거기서 신맛에 뺀 맛. 엄청 달아.
맛없다.
엄청 달아.
싱거운 맛. 나 바꾸고 먹어볼게.
바쿠고의 에너지 뭐 어쩌고?
폭탄!
대폭 살심 뭐 어쩌고?
음.
실 것 같아.
그냥 오렌지 주스인데 그냥?
아 그래? 밑에 뭐야? 갑자기 감기약 맛 쫙 올라와.
섞어야 되나봐. 이거 섞어도 돼, 솜사탕을?
어. 이건 토도로키의 토도로키의 아보카도풍 딸기맛 어쩌고 저쩌고.
얘 뭔데? 숟가락 하나 주셨어. 너랑 나랑, 너랑 나랑 간접 키스 해야 돼. 제대로. 아포카토 아니?
몰라. 아무 맛도 안 나.
이것도 빨대 주셔야 되는 거 아니야?
진실로 아무 맛도 안 나고 그냥 바닐라 아이스크림 맛 나.
음, 맥맛.
응. 그냥 맛있어.
그 데코에 난 이게 기대돼 사실.
롤케이크. 이것도 맛있어 보여. 난 이거 생크림만 안 먹고 아이스크림만 먹어도 돼?
그래? 내가 생크림 다 먹을래. 아, 좀 먹어봐.
아, 아, 바쿠고도 아, 같이 아.
아, <laughs> 지랄 시작.
소소.
나는 그냥 크림 들어간 거 다 맛있어.
맛있어.
또 바로 나오네.
다 깠어요.
나도 깠어. 아, 아, 아이.
누구부터 할래? 뭐해?
아, 아이, 씨, 깎아?
<laughs> 아!
질린다. 아, 깐다? 응. A방 거, 우리 A방 걸로.
하나, 둘, 셋. 어, 이자네.
이다. 어, 여기 밑에.
뭐? 어, 어, 어. <laughs> 야, 쉽잖아. 짠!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게.
안 신기해. 하나, 둘, 셋.
정색하네. 이거는 키리시마 잘 뽑네.
나 뭐임? 나 이거 뭔데?
몰라.
이것이 상남자.
현아의, 야야, 현아의 빨개요 부르면서 춤춰줘. <laughs> 아니, 레드벨벳의 빨간 맛 불러.
혹시 너 또라이? 가지실 분?
어떡해. 개 예뻐, 개 귀여워.
교환. 다시 열린 교환. 교환했어요. 답이랑 <laughs> 토도로키랑.
이렇게 부끄러워해.
축하해요. 오늘 처음으로 뜨신 거 축하해요. 할 말이 있으시다고요?
네, 다리 아파요. <laughs> 애니플러스 카페만, 애니플러스 카페만 갔다가 요즘 이거 애니메이트는 오랜만에 왔더니 다리가 아프네요.
생각도 못했다.
그 킴님의 점수 매기긴 할래?
그래?
코너 속의 코너잖아 우리.
그러면 이 케이크부터 하자.
미도리야의 케이크 오 점 만점이야?
어, 오 점 만점. 나 일 점.
와, 넌 짜다.
팥이 너무 맛이 없어.
응. 난 팥도 좋아하고 생크림도 좋아하는데 솔직히 그 팥과 생크림과 이 밀가루로 낼 수 있는 맛을 어? 최하로 낸 것 같아서 삼 점.
많이 줬네?
어, 나는 원래 근데 생크림 다 좋아해.
높다. 그럼 이거는 그 토도로키 쇼토의 딸기 뭐 어쩌고.
나? 나 오 점. 순해 영향을.
나는 일 점. 무슨 맛인지도 모르겠어.
우유에 아이스크림 갑자기 탄 맛?
맞아. 근데 딸기 맛은 엄청 약해.
응. 하냐 오 점.
근데 이거 레드라이엇의 상남자 드링크는요?
아, 이거 솔직히 나는 그냥 이 점 정도?
나 사 점.
아.
맛있어. 부담되지 않고.
야, 이거 왜 안 먹어? 내가 먹을까?
아, 어, 너 먹어.
생크림 찍어서.
제발.
소리 들려드릴게요.
아. 야, 그거 이렇게 떨어진다.
어, 바닥에 있어! 게다가 니 뭐 학교도 나.
괜찮으세요? 평가 부탁드려요.
이거? 이거 뭐 평가할 거 나는 솔직히 이거.
그냥 델몬트를 다른 거니까.
응, 그니까. 그냥 솔직히 나, 나 이거 평가 불가.
델몬트는 언제나 맛있잖아. 오 점. 언제나 뭐야?
정색해요. 알았어, 이 점.
뭐야?
내가 이거 잘 돌리걸로 하냐?
날아가봐 정신 차리지.
아직까지 날아간 적 없어. 지금까지.
그 일본 가서 바닷가에서 이거 꺼내자. 내가 물어가니. 오늘은 한 명이 안 왔다.
리아즈 생일.
오늘은 그래서 여우고래요. <laughs> 여우골 누가 안 왔다.
들어가서 밥 먹으러. 조금 불참. 사무 이래야지 센스 있게. 사장님이 귀엽다, 그치?
사장님이 귀엽. 그러니까 여우초밥이잖아. 초밥 이름이 어떻게 여우초밥?
여우 같은 게. 지금 내 구두로 찍어보.
<laughs> 조상님 모시는 것 같다. 아니 이거 보여주고 있어. 생일 축하드려요.
영상이야?
아,
목소리 바꿔가지고.
생일 축하드려요. 목소리 작아지.
여기 손님이 없어가지고.
부끄러워.
후딱 초밥 먹어.
그래. 우동도 있어.
오메데또 오메데또 오메데또. 왜? 오메데또. 아, 그냥 상황 설명이나 해 이제.
아, 그래서 오늘 누구 생일이냐면 어, 란, 하인성, 뭐, 뭐 뭔가 얘는 생일 아니고요. 바로 저의 생일입니다.
오메데또.
오메데또.
네, 나 이제 말해, 내가 말할 타임이야 이제. 지렁이 생일이어가지고 제가 이거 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거 다 자르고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사실 자르다 화딱지 나서 생일 당사자인 지렁이한테 같이 자르자 해서 같이 잘랐어요.
정성 레전드. 맞아요. 이게 제 생일인지 지금 누구 생일인지도 약간 구분이 안 가고.
근데, 근데 니가, 니가 좋아하는 남자가 너무 많잖아. <laughs> 근데 이거 누구야? 야! 여러분 이거 배신 아닙니까? 오타쿠가 어떻게 투디투디 좋아합니까? 이거 배신이야.
투디 특 앞면, 옆면. <laughs> 어떤데?
너 뭐해? 니가 방금 여자를 죽였어. 네.
진짜 오늘 생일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이따 케이크에 꽂기로 했어요.
꽂아볼게요.
케이크가 안 보임. <laughs> 케이크 이만한데 갑자기 남, 남, 남미새가 돼요? 훨훨 날아가야지. <laughs> 나 이런 거 해보고 싶었는데. 짠! 나 홀로 아크릴, 아크릴 포장 뜯기? 지렁이랑 협의 없이 제가 혼자 만들어낸 약간 코너 같은 느낌. 오늘 다른 일 때문에 홍대 합정 갔다가 애니플러스에서 이거 발견해서 사왔어요. 누구 이게 라인업이 아츠시랑 다자이, 츄야, 란포 이렇게 네 명 있었는데 츄야만 사왔어요. 이렇게 네 컷, 네 컷 아크릴. 아, 소리 너무 듣기 싫어. 어떡하지? 내 노래로 갈아야겠어.
든드른드른드른드른드른드른드른 뚜루루루루루 든든 든든든든든든든 든든든든.
대충 이런 모양새의 아크릴. 너무 멋진데? 이렇게. 이거 이거 진짜 제가 자기에서는 자기에서 제일 제일 사랑하는 장면. 끝! 지렁이가 이 영상 써줄지 모르겠네. 짠! 오늘 산 아크릴 이렇게 세워뒀어요. 여러분 제 문스톡 굿즈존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이런 거 찍어보고 싶었거든요. 짠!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아, 아니다. 그냥 한 번 해보세요. 옆에 다자이도 달아놨는데 책장을 좀 더 큰 걸 사고 싶은데 사주실 분? 안녕! 아트박스에 왔어요. 저희가 일본 가기 전에 굿즈 사는 걸 좀 자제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건 못 참게. 제가 먼작귀는 굿즈 아니라셔서 저도 저 원래 먼작귀 관심 없었는데 지렁이가 먼작귀 자꾸 귀엽다 해가지고 관심 좀 생겼어요.
해가지고
지금 위시 너무 많습니다. 하치와레, 우사기, 라코, 모몬가 끝. 이 가방맨 애들이 나왔 중에 나왔. 그래? 어, 귀여워 이게.
오케이.
너부터 해봐 그럼. 나부터 하라고? 응. 멘토스 들어있나 여기? 어, 초록색이다. 멘토스는 일단 초록. 아, 맛없는 거다. 사과맛. 어, 맛있는 딸기 맛이다. 콜라 맛 아니야? 콜라네. 콜라 favorite.
왜?
어, 파란색인데? 음. 음. 와, 대박 대박 대박. 나 화차리 대박. 우와. 뭐야?
나 초록색이 보여.
나 노란색 같아. 나는 너 우사기일 것 같아. 아니, 이거 이색이었구나.
라임 맛.
아, 딸기 맛이야.
콜라 맛. 이거 봐, 우리 잘 뽑았다. 우리 레전드야.
귀여워라. 안녕. 이제 같이 하러 갈 거야.
점점 교환.
언제나 그랬듯이 만 원.
<laughs> 오늘따라 좀 기네?
오늘따라 야. 장바구니. 저희가 파우치 굿즈는 참아도 장바구니 굿즈 진짜 못 참아 이거.
맞아.
저희가 프로 장보기로, 우리 프로 장보기로잖아.
미쳤는데 근데? 맞아. 오지는데 근데 진짜?
아, 또 위시 있어?
너무 많지 나 일단 이거.
이, 일단 이거 아니야 니?
이거.
나는, 나는 기왕이면 카라스.
이거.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건 아무도 모를 것 같아.
궁금해요.
들고 다녀도.
응.
그치? 이거.
아, 근데 나는 그립톡에서 옛날에 궁금해가 좋았거든?
어.
근데 나 장바구니는 이거 뽑고 싶다. 시마다 굿즈.
미친, 나 이거 그립톡으로 있는데.
일단 해봐. 나부터 하라고?
어.
혁신샵 좀 봐야겠다. 어, 빨간색 있는데 근처에? 매콤한. 사천 원.
여러 가지 있어 진짜로.
어.
아, 이날야키 뽑고 싶다.
추억 따윈 필요 없어. <laughs> 아, 개큰 웃음 발사. 나 뽑는다? 어. 어, 어, 어. 왜, 왜, 왜? 좀 먹었어. 오, 이런 신이시여. 증거영상 됐어, 또.
왜 항상 우리가 약간 이럴까? 직원을 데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내 거다.
응, 조용한 가차까. 내가 돌려?
아, 들려줘. 어, 나왔다.
나왔다. 뭐야! 설명해줘.
아니, 직원분이 원하는 거 색깔 그냥 아무거나 고르라는 거예요.
하나 골라야
돈 먹었으니까. 그래서 저희가 시마다 마트가 일 위였으니까 시마다 마트를 뽑았죠.
아,
근데 직원분이 다음 판에 또 하실 거라 해서 제가 네 이랬는데 자기가 보는 앞에서 <laughs> 조용하게 침묵에 깡을 돌렸는데 또 시마다 마트가 나오는 건 이거 무슨 <laughs>
하나 해서 조용하게 깡을 돌렸지. 어. 내가 그래서 이단자키 고르라 했잖아, 고르는 거를.
아니 근데 시마다 마트가 일 순위였잖아 우리한테.
아니, 근데 내가 이단자키 아니야. 내가 그래서 이거 하라 했잖아. 분열, 내부 분열.
아니, 일 코하기
자, 이걸로 그거 하려고. 타다시! 타다시! 이렇게 해서 서브. 내가, 시, 내가 시마다 할까? 네가 야마구치 할래?
어, 뭔 소리야.
이거 알아듣. 짠.
별로 안 크네요. 생각보다 그냥 약간 실내화 가방 느낌?
근데 이게 앞면이 안쪽이가 아니라, 어, 뒷면, 그러니까 이거 되게 귀엽다.
안단이 아니라 뒷면이었네. 근데 되게 귀엽다 이거.
색감, 색감 봐봐, 완전 예뻐.
좀 펼쳐줘. 그 시마다 마트 일러스트가 좀 잔인하잖아. 근데 되게 귀엽게 느껴져.
색감 때문에 엄청 예뻐. 이거 노란, 약간 버터색, 핑크색, 파란색.
맞아.
귀여운데?
타다시!
아이, 아이.
귀엽네. 근데 좀 장가방이? 장은 못 보겠다.
얼마나 하냐면 네 개 다음에 어, 뭘 넣을 수가 없어. 근데 그래도 그냥 들고 다니기 기분 좋아.